십 센티미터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정도만 한번 해보자. 우리 말아줘 보자. 딱 한 발자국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정도만 한번 해보자. 우리 말아줘 보자. 에.
여러분 십 센티미터만 걸어주세요.
아, 네. 딱 십 센티미터만 가까이. 십 센티미터만 가까이. 지루한 하루의 반복이야 에. 모든 색깔이 다 사라져버린 느낌 에.
안녕. 이렇게 Center of Gravity에 막이 내렸는데요. 이번에 정말
아, 옷 갈아입어야겠다. 아, 저기서 갈아입어야겠다.
자, 이렇게 Center of Gravity 막이 내렸는데 막이 다시 올라가 내려가야 돼.
아, 힘들어.
완전히 고생 많았다.
친구가.
신공나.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다.
맞아.
고생 많았다. 그래, 다음에 더 열심히 하고 그래. 지금 좀 열심히 해라.
Center of Gravity에 막이 내렸는데 여러분.
정모야, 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원진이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진짜. 응원해 좀 뭐라 했어 진짜.
다 같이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Center
아, 진짜 생각할수록 화나네. 너도 열심히 해라. 나도 열심히 해. 열심히 해. 강민이 너도 열심히 하고 나도 열심히 하고.
Center of Gravity 막이 몇 번째 내리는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Center of Gravity 못 벗어, 못 벗어.
고생했다. 아, 옷 갈아입어야지. 못 벗어.
여러분, Center of Gravity에 막이 내렸는데 빨리 뭔지.
이렇게 Center of Gravity 막이 지금 몇 번째 내려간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크래비티와 러비티만의 공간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고, 그리고 진짜 이번이 처음이어서 조금 뭔가 아쉬운 점도 많고 좀 부족했던 점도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러비티 분들이 가끔 그런 말 해주세요. 저한테 너무 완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아도 된다.
아니, 완벽한 모습만 보여야 돼.
아, 그거 데칼코마니였어.
너무 귀여워.
하지만 정말 순간순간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러비티 여러분 덕분에 네?
나도 돼? 나도 돼?
아니요. 어, 아무튼 항상 정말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이번에 first 팬콘이었으니까 뭐 second 팬콘, third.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 팬콘 Center of Gravity 너무너무 여러 도시에서 재밌었.
와!
앞으로도 더 멋있어지고 더 완벽해진 크래비티 여러분 더 찾아뵙는 날.
완전 인터뷰가 맞는가?
오.
펼쳐지는 그
모습으로 찾아뵙는 크래비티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사랑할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